안녕하세요. 구두신은농부입니다. 이 텃밭에 나와 있습니다. 여기 경기 북부는 비가 엄청나게 내렸습니다. 다행히도 저희 밭은 비 피해가 없습니다. 이 다른 분들도 이 큰 피해 없기를 바라겠습니다. 노지에 심은 고추 이렇게 수확을 하러 나왔는데요. 요 고추가 이 처음에 심을 때 이 고라니가 이 새순들을 다 먹어서 이 한 달 동안 다시 키운 이 고추들입니다. 이렇게 그래도 제법 이 홍고추들을 많이 연글어줬어요. 이렇게 오늘 수확을 할 건데, 저는 여러 가지 이유로 해서 이 고추 수확이 이 두물째인데 좀 늦었습니다. 다른 분들은 뭐 세 물, 네 물 이렇게 수확을 하시는데 그래도 이렇게 실망을 안 주고 제법 홍고추들이 많이 연글었어요. 오늘 이렇게 고추 수확을 하려고 합니다. 비 온 뒤 병들이 많이 온다고 하잖아요. 그래서 오늘 비가, 오후에 비가 안 오면 이 탄저병 예방까지 할 생각입니다. 아, 요게 노란 게 아니구나. 총채벌레인 줄 알았네. 가끔은 총채벌레가 이 먹은 게 보여요. 그래도 많이는 안 보이는 거 보면 아직까지는 병이 온 것 같진 않아요. 이렇게 아래 보면 고추들이 제법 이 노지 고추들인데 아, 제법 많이 열었습니다. 처음에는 많이 실망도 하고 많이 가슴 아파 했는데 그래도 다시 잘 자라서 이렇게 잘 자라주고 있어요. 이렇게 새순들을 아래에서 키웠어요. 이 중간에 여기 새순들을 다 잘라 먹어서 여기 새순들을 다 잘라 먹어서 저는 아래에서 이렇게 위로 다시 받느냐고 시간 좀 걸렸습니다. 그래서 수확도 좀 늦어요. 그래도 뭐 자가소비용 이 정도면 뭐 훌륭하다고 생각합니다. 이 하우스 안도 제법 열어줬죠. 오늘 할 일들이 상당히 많습니다. 다행히도 이 병들이 온 게 잘 안 보여요. 이 작년에는 수확할 때쯤 되면 병들이 많이 와서 여러 가지 예방을 했던 기억이 나는데 올해는 그래도 병들은 아직 안 보입니다. 이렇게 천만 다행이죠. 처음에 더워서 얘네들이 숨먹음 현상이라고 자라진 않았는데 그래도 비가 오고 날씨가 좀 수그러졌다고 이렇게 새순들도 다시 올라오고 이렇게 꽃도 다시 피고 있는데 많이 늦었죠. 이제 두물 수확인데 어떻게 자라줄지는 모르겠지만 한번, 아, 이게 총채벌레구나. 하나 나왔네. 아, 여기 구멍 보이시죠? 여기 구멍. 이 구멍 안으로 총채벌레가 들어가서 이 고추를 해야 하는 거잖아요. 아, 많이 보이면 안 되는데 간혹 보입니다. 수확하면서도 유심히 관찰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총채벌레가 먹은 이 고추들은 빨개지면서도 이렇게 구멍이 나 있네. 이런 것들은 빨리 선별을 해서 버려야 될 것 같아요. 자, 그럼 여기 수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일이 많을 것 같습니다. 주말에 왔지만 비가 계속 오는 바람에 이렇게, 와, 고추 봐라. 고추 좋죠? 이 한동안 삼, 사일 동안 비가 와서 빨리 수확을 안 하면 이 물러서 터진다는 이 댓글들이 좀 있었어요. 그래서 마음이 좀 급했는데 그런 상황은 발생되지 않아서 보시면 이렇게, 이렇게. 이야, 오늘 고추 제법 수확을 하겠습니다. 이렇게 손에 닿는 데 해갖고, 야, 한 나무에 지금 이삼십 개가 열려 있는데 이삼십 개가 다 빨개. 물론 비가 와서 못 따준 경우도 있지만, 이렇게 씻고 오늘 세척하고 이 햇빛 좀 보고 싶은데 햇빛 볼 상황은 안 되고 그냥 오늘 하루 정도만 말리고 이 그냥 건조기에 바로 시작할 생각입니다. 자, 따주니까 얘네들이 가벼워지는 느낌이 드네요. 이렇게 저쪽 거 나중에 따고, 자, 이렇게 이제 다 따고 나서 이렇게 새순들을 정리하는 게 맞나요? 이렇게 저는 새순들을 이렇게 깨끗하게 밑에 정리하거든요. 이렇게 잎들을 이런 식으로. 아, 여기서부터 컸으면 좋았을 텐데 여기서 고라니가 먹는 바람에 얘네들이 여기서 이렇게 키우는 바람에 시간을 더 걸렸어요. 그래서 키가 좀 작아요. 여기서 컸으면 이렇게 더 컸을 텐데 다시 받는 바람에 키는 작지만 그래도 뭐 많이 연그러져서. 자, 보자. 여기도 이 이렇게 고추들이 참 좋습니다. 올해 고추 잘 따진다. 세척하는 것도 오늘 일이겠네요. 와, 나와라 시용. 거기도 왜 따지냐? 반대에서 따야겠다. 아, 상처가 나겠다네. 이 카메라를 들고 있으니까 고추를 상처 입겠다네요, 제가. 아, 아, 비 진짜 많이 왔습니다. 이 다른 분들도 피해 없기를 바랐는데 진짜 무섭게 내리더라고요. 요즘 뭐 비가 오면 한번 쏟아붓는데 앞으로 더 할 거라고 하는데 걱정이긴 합니다. 이 밥 만들기 할 때 배수로를 제일 잘해야 될 것 같아요. 그렇지 않으면 뭐 고추 물에 담으면 안 좋잖아요. 이렇게 들어가면 안 되는데. 아이고 어지러라.
자, 이렇게. 어, 고추를 따려면 시간 좀 많이 걸리겠다. 늦었나봐요, 제가 고추 따는 게. 아, 나 고추 좋다. 고추가 너무 좋네요. 자, 어, 금방 한 바가지 되겠네. 물을 많이 먹고 있는 것 같은 느낌? 아, 오, 금방 차이는데? 아, 그럼 계속 수확을 해보겠습니다. 자, 보자. 아, 저는 반대쪽에서 따야 되나? 손이 안 가네. 반대쪽에서 따야겠다. 고추도 다시 좀 잡아주고, 이동. 이동. 야, 너는 이렇게 축축 처졌냐? 위로 빨리 성장하자. 너무 키가 작다, 니네들.
이야, 얘네들은 키가 크려나? 알았다, 기다려라. 뭐 이렇게 급하냐, 니네들. 모기가 있는 것 같아요. 요 계란판을 이렇게 끝자락만 살짝 쳐놓으면 이렇게 모기 퇴치용이 되죠. 또 한 바구니를 따보자. 확실히 저 향을 펴놓으니까, 이 계란판을 피우니까 벌레들이 안 보여요. 모기 같은 게 아까는 자꾸 보였는데 효과가 있네. 이동. 아이, 눈 매워라. 자, 이동.
자, 이동. 아, 눈 매워라, 요. 눈이 매워. 이야, 다 타고 이거 남았네. 어딨냐, 줄기가, 니가. 이렇게. 이동.
하나 저기. 마지막은 세척 다 했습니다.
이런 식으로 설정을 육십 도로, 육십 도로 오십오 시간. 방에는 반만 닫고. 이렇게 건조해요.